네. 안녕하세요, ADK TEO입니다. 오늘은 제가 피드 영상에 나오게 됐네요. AD는 오토브라이트 다이렉트의 약자라고 알고 계시는 분들도 있고 모르시는 분들도 있고, 예. 그리고 오토브라이트 다이렉트가 영국에서 만들어진 디테일링 세차용품 브랜드예요. 저희가 이제 근데 오토브라이트 다이렉트 코리아는 저희가 2012년도에 한국으로 이제 가져와서 한국 총판이랑 현재는 이제 아시아 총판까지 맡고 있습니다. 영국에서 보니까 저희도 이제 영국이랑 얘기를 하다 보면은, 그리고 영국 상황들 보면은 올해 2019년도 기준으로 영국에서 가장 큰 브랜드가 됐더라고요. 예, 굉장히 자랑스러운 일이죠. 제가 디테일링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아마 대부분 디테일링 시작하신 분들이랑 비슷할 거예요. 저도 신차를 사면서, 새 차를 사면서, 아, 이게 그냥 자동 세차 들어가긴 쉽고 내 손으로 갖다가 좀 아껴주면서 좀 닦아주고 싶다 해가지고 시작하게 된 게 아마 2011년도? 네, 그때부터 디테일링을 시작했을 거예요. 제가 타고 있는 차요? 저는 10년째 모하비 타고 있습니다.
아, 그때 그 차 아직도 타고 계신 거예요?
네. 13만이 됐나? 네.
전 이제 다른 질문 나올 줄 알았는데, 다른 답변이 나올 줄 알았는데 설마 아직까지 모하비 타실 줄 몰랐어요.
저도 차 바꾸고 싶어요. <laughs> 제가 2011년도에 차를 새로 사면서 그때 약간 스노우폼 세차가 좀 미국에서 되게 유행이었나? 하여튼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이 폼 캐논을 사가지고, 그 당시에는 폼 캐논이라고 불렀는데 스노우폼 세차를 너무 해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것저것 알아봤는데 미국에서 폼 캐논이 왔어요. 그리고 스노우폼 샴푸도 왔어요. 와, 근데 이게 희석 비율이 한 1대3? 샴푸를 어마어마하게 넣어야지 폼이 생기는 거예요. 아, 이거 말고 좀 더 좋은 거 없나 찾다 찾다가 그때 제가 발견한 게 영국의 오토브라이트 다이렉트사의 매직폼이었어요. 너무 되게 만족스러웠어요. 그리고 그 이제 인터넷 동호회 퍼펙트 샤인에서도 매직폼 얘기가 조금씩 조금씩 나오고 있었어요.
근데 그 당시에 제가 이제 자의반 타의반으로 회사를 퇴사를 할까 말까 생각 중이었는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거 한번 해볼까 해가지고 영국에다가 메일을 보냈죠. 너네 혹시 한국에 판매처가 있느냐? 없다. 나 해도 되느냐? 해라. 그래서 시작하게 됐어요. 저는 당연히 AD 제품들을 제일 <laughs> 좋아하고, 저는 제일 좋아하는 건 매직폼이에요. 예. 저도 디테일링을 이것저것 하지만 역시나 스노우 폼 뿌릴 때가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저희가 진짜 케미컬 브랜드 중에서는 유튜브 하는 게 저희가 유일한가요? 더 있나요? 네, 제가 알기로도 국내 케미컬 브랜드 중에서 유튜브 채널을 정기적으로 운영하는 곳은 없는 거로 알고 있는데, 저희 목적은 다른 게 아니에요. 그냥 디테일링 시장을 키우고 싶어요. 근데 디테일링 시장이 되게 건강하게 성장을 하려면은 양질의 정확한 정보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희가 블로그를 오랫동안 운영을 하면서 거기서도 디테일링 정보를 많은 분들한테 공개를 했던 이유도 그렇고, 유튜브를 현재 하고 있는 이유도 똑같습니다. 많은 사람들한테 디테일링에 대한 정보를 정확하게 전달을 해서 그분들이 디테일링을 즐겁게 즐겼으면 좋겠고, 또 그 영상이 또 많이 공유가 돼서 실제로 디테일링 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으면 하는 거예요. 그 뉴에라하고 뭐였죠? 조던. 뉴에라하고 조던 신발 좋아하는 사람을 우대를 한다고 써놨었는데, 그거는 이제 제가 좋아하기도 했었는데, 제가 그런 사람, 제가 좋아하다 보니까 초창기 저희 직원들 멤버들이 그걸 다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이게 됐어요. 근데 이게 뭐 기업 문화라고 해야 되나? 회사 분위기라고 해야 되나? 아무래도 그런 걸 좋아하는 사람들이 오면은 저희랑 좀 더 빨리 친해질 수 있고 공감대도 좀 더 빨리 형성될 수 있어가지고 회사의 적응력도 되게 높아지게 되고, 결과적으로 운영자 입장에서도 이렇게 직원들끼리 굉장히 친해지게 되는 게 업무에서도 효율이 높아지고 시너지 효과가 날 거라고 생각을 했고, 실제로 그랬기 때문에 <laughs> 그런 문구를 넣었던 거죠. 지금은 그 문구를 넣어서 채용 공고를 하고 있지는 않아요. 예, 그걸 하지 않고, 근데 뭐 그런 사람들이 있으면 확실히 좀 더 빨리 친해지긴 하는 것 같아요. 저희 테리 팀장님이 출연을 안 하고 있는 거는 안 하고 있는 게 아니라 못 하고 있는 거예요. 바쁘셔가지고.
저희 유튜브 영상이 몇 번 나왔던 막내 디자이너 퇴사해서 더 이상 영상에 나오지 않습니다. <laughs> 저는 사실 디테일링 유튜브 관련해서는 그 누구랑도 콜라보 하는 거는 사실 상관은 없거든요. 하고 싶다라고 정해두거나 후보에 생각하고 있는 분들도 딱히는 없고, 글쎄요. 생각보다 예상치 못한 질문이어가지고 유튜브를 콜라보를 누군가와 한다. 백종원 선생님? <laughs> 근데 지금 현재 다 런칭 계획 중이고, 케미컬 같은 경우에는 지금 9월 말로 신제품들이 대거 들어와요. 그때 돼서 아마 런칭을 다 할 계획입니다. 네, 저희 한 2달 전까지만 해도 제가 촬영하고 제가 편집하고 했었어요. 근데 이제 새로운 편집자가 오셔가지고 촬영이랑 편집을 맡아주고 계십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런 분의 디테일링 철학이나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알리는 게 좋겠다라고 할 만한 사람은 사실 지금 디테일링 유튜브 하는 모든 분들이 그럴 것 같고, 아직까지 이런 식으로 인터뷰로 디테일링 하는 분 중에 유명하신데 아직 인터뷰를 안 한 분이 그 페페형인 것 같거든요. 나와서 이제 그 카메라 앞에서 되게 이렇게 활달하고 이렇게 막 에너지 넘치는 모습들은 많이들 공개가 된 것 같은데, 반면에 실제로 이젠 인터뷰상에서 약간 좀 진지한 모습? 약간 이런 거는 아직 다른 많은 구독자들한테는 공개가 안 된 것 같아가지고 3화에 페페형이 나오면 <laughs> 어떨까 싶은데요. 평소에 영상에서 나오던 모습과는 약간 좀 다른 모습을 인터뷰 영상에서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본인 채널 그 오토그루밍 채널에서는 좀 항상 좀 이렇게 에너지 넘치고 사람들한테 정보를 전달하는 분위기를 갖다가 약간 좀 하이 텐션으로 가지고 가시잖아요. 그게 아니라 평소에는 어떨까 약간 저도 궁금하거든요.
인간 대패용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그렇지, 인간 페페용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죠. 오늘은 제가 뭐 디테일링에 관련돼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정보나 팁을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저랑 저희 회사 약간 이런 인터뷰 형식으로 영상이 됐기 때문에 디테일링에 대한 내용은 없지만 뭐 피드님 채널에서 나오는 영상이나 저희 채널에서 나오는 영상들 보시고선 도움이 된 거 있으면은 주변에 세차를 같이 하고 싶으신 지인분들한테 공유를 해주세요. 그러면은 그분들은 피드님이랑 제가 환자로 만들어 드립니다.
네, 그럼 다음번에도 세차와 디테일링이 여러분들의 즐거운 취미가 될 수 있도록 저는 또 PD님도 또 좋은 영상 준비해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용하고 재미나고 다양한 정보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